친구야 안녕, 우리들은 일 학년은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승인 인정도서입니다. 이 책은 통합교과 학교를 가장 잘 보완하는 입학 초기 적응활동 교재입니다. 통합교과 학교 교과서와 연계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수업 차시별로 활용 가능한 파워포인트 자료를 제공합니다. 한 차시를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. 모든 수업 자료는 수정할 수 있으며 동영상 자료도 함께 첨부되어 있습니다. 교사용 피피티 자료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인디스쿨 통합교과 자료실, 우리들은 일 학년 게시판에서 친구야 안녕 우리들은 일 학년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글샘 교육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회원가입이나 로그인 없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친구야 안녕, 우리들은 일 학년 교과서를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.